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칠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찬송 같이 하십니다. 이백육십육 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그 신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일 절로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일 절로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보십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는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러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예, 오늘 어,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예수님이 예수님의 때에 맞게 행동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한 이유가 뭐였냐면, 우리가 오 장에서부터 쭉 이야기가 진행되는데, 아, 이 어, 예수님께서 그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준 일입니다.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쳤는데 예수님이 미움을 받는 거예요. 그것은 안식일 날 일을, 안식일 날 그 자기의 자리를 들고 가라고 해서 그걸로 인하여 자기들이 생각하는 안식일에 대하여 예수님이 이 그 안식일을 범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거꾸로 자기들이 안식일 날 행하고 있는 것, 그것이 잘못되었다라고 예수님께 지적을 받음으로 인하여 분노했습니다. 이 특별히 우리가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앙적인 질서와 또 신앙적인 생각에 대해서 침범하게 되면 당연히 우린 그 신앙을 지켜야죠. 그러나 그것이 백 퍼센트 우리가 옳을 수 있는 것은 아닐 수도 있는데 그것으로 인하여 다른 사람에 대하여 악감정을 갖고 분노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수님께서 유월절, 아, 이 그 유월절에 예수님이 안식일에 그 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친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었고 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또 그 병자에게도 너무 놀라운 일이었고 그 병자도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그 사실을 보지 못하고 거기에서 보고 있는 거는 자기와 다른 것을 보고 있는 거예요. 무엇이냐? 안식일은 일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왜 일을 하느냐? 예수님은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나도 일한다 하는 의미로 그 사람들이 이 종교 지도자들이 생각하는 것과 다른 그런 것을 보고 있었습니다. 똑같이 하나님을 생각하지만 그것에 대하여 보고 있는 것이 방향이 조금 다른 것뿐입니다. 자기와 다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자기하고 조금 다르게 하나님의 일을 하거나 하나님에 대하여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나와 다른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 안에도 각 교파가 있습니다. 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을 인정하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데 강조점이 조금씩 다른 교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 대하여 그 다름에 대하여 인정해야지 그것을 무조건 나와 다르니까 이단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 교회 안에 같이 하면서 자기와 같은 스타일의 일을 동조하지 않는다고, 예를 들어서 기도하는 시간이 어떤 사람은 저녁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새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새벽에 나오지 않는 사람을 정죄하거나 또 저녁에만 기도하는 사람을 정죄한다면 이것 또한 다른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같이 할 때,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할 때 나와 다르게 표현하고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에 대하여 우리가 어, 불편해하거나 미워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 정말 다양하게 이 세상에 수십억의 인구가 살아서 움직이고 있지만 또 우리가 사람이 많은 곳을 이렇게 길을 가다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가고 오고 가고 오고 있고 또 저쪽에 모여보면 사람들이 여러 사람들이 앉아서 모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이야기는 각자 하나님의 그들에게 주신 은사대로 얘기하고 행동하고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나하고 똑같이 생각하고 나하고 똑같이 말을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다양함이 아니고 우리를 기계로 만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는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우리가 서로 다양함을 인정해야 됩니다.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 다른 사람이 다르다고 그거를 고치려고 하기보다는 그 사람에 대하여 이해하고 또 그가 바꾸어지기보다는 나도 바꾸어질 수 있다는 것에 대하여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삼 절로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육신의 제자들, 이 동생들이 성경에 보면 네 명이 있었습니다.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는 이름을 가진, 뭐 당시에 이런, 이런 이름이 너무 흔한 이름이었기 때문에 이 이름들이 많이 우리가 익숙해 있는 제자들의 이름과 비슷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의 제자에는 이 동생들이 없습니다. 나중에 그 오순절 이후에 야고보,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한 사람만이 교회의 지도자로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당시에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오 절에 보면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하였다 그렇게 표현하고 그 형제들이 하는 말에 대하여 불신앙적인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이 이렇게 그 시골 갈릴리에만 있는 거에 대해서 마음이 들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좀 더 유명해지려면 도시로 나가야 되고 예루살렘 성전 쪽으로 가야 되는데 예수님이 갈릴리 촌구석에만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 이 어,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혈육의 그런 그 감정으로 인간적인 그런 정으로 말하기를 어, 스스로 나타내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큰 일을 하려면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기 위해서 여기를 떠나 유대로 예루살렘으로 가십시오. 도시로 서울로 가십시오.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 지금 예수님은요, 어, 이 여기 일 절, 이 절에 표현된 대로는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그러기 때문에 그, 그 죽임을 어, 피하기 위해서 갈릴리에 있는 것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서 처음부터 그 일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죽음을 피하는 것은 그 죽음의 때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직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 주님이 죽임을 당할 때가 아니고 좀 더 그들에게 복음을 가르치고 또 준비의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또 오늘 여기에서는요, 특별히 이 절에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 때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초막절이 가까운 때에 이 형제들이 예수님을 초막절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곳에 가서 예수님을 좀 드러내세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이 팔 절에 보면 내가 명절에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어, 제자들을 먼저 명절에 올려보내면서 내 때가 되지 않았다. 그 예수님의 때가 언제인가? 십 절에 보면 예수님이 명절에 올라가십니다. 이 명절은, 이 초막절은 칠 일 동안 이 행사를 하는 겁니다. 칠 일 동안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애굽에서 나온 거에 대한 것을 기념하면서 초막을 지며 가족들이 집에서 나와가지고 이런 천막을 어, 이렇게 나뭇잎으로 짓고 거기에서 칠 일 동안 지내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또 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낸 것에 대하여 어, 추억하는 기간이 초막절입니다. 며칠 동안요? 칠 일 동안입니다. 근데 아까 예수님이 말씀할 때 아, 내 때가 안 됐다. 너희들이 먼저 올라가라 라고 말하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것은 그저 결국 이, 삼 일의 차이인데 예수님은 예수님의 때를 구분하고 있는 겁니다. 아, 오늘 여기 본문에서 이 예수님의 동생들이 예수님을 권면하는 것은 믿음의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메시아로 드러낼 것을 위하여 예수님에게 권면한 것이 아니라 그저 세상적인 인기를 드러내고 세상적인 어떤 그런 인기 있는 사람이 되려면 사람이 많은 곳 도시로 가야 된다라는 정도의 이야기를 하는 것뿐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이런저런 조언을 할 수 있는데 모든 조언들은요, 사랑으로 하지 않는 조언은 그것은 바른 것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목사가 설교를 할 때 또 권면을 할 때 이거 이런저런 부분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얘기를 할 때 우리는 늘 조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권면하고 말씀을 전하는 일에 우리는 목사들은 가장 깊이 늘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전하는 기회가 되었다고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런 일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입니다. 고린도전서에 있는 대로 우리가 사랑으로 하지 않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고 봉사를 하고 헌신을 하고, 그리고 그 사랑장에 보면 각종 예언과 능력과 말씀을 행하고, 그리고 이 가난한 자를 위하여 자기의 전 재산을 내어준다 할지라도, 또 다른 이를 위하여 자기의 생명까지 내어준다 할지라도 정말 굉장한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사랑이 없이 했다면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놀라웠게 말합니다. 마지막 때에 사람들이 말하기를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많은 능력을 행하고 주 앞에 헌신했습니다 라고 말할 때 예수님이 뜻밖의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너희들이 너희 뜻대로 너희 생각대로 일을 했지 나의 뜻대로 일을 하지 않았다. 얼마나 이 기가 막히고 억울하고 속상한 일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늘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는, 나를 위하여 내 생각을 위하여 나의 만족을 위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만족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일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여기 보면 육 절로 구 절에 보면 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세상이 나를 미워한다. 그 이유는 뭐예요? 내가 세상의 일을 악하다고 증언하기 때문이다. 칠 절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복음을 위하여 오셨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예수님에 대하여 만족하지 못했고 미워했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 본문에 기록된 대로 어, 내가 세상, 이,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했기 때문이다. 그저 세상의 지도자들을 칭찬하고 세상의 지도자들을 격려만 했다면 예수님은 미움을 받지 않았을 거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빛의 역할을 해야 되고요. 우리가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됩니다. 빛은, 빛의 특성은 뭐냐면 어둠 가운데 가까이 가면 갈수록 그 어두웠던 것들이, 숨겨졌던 것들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어, 빛이기 때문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순수한 마음으로 깨끗한 마음으로 살고 있는 사람은 어두운 생각, 악한 생각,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같이 서 있으면 그 사람들이 스스로 부끄러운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생각하고 어떻게 하든지 다른 사람을 도우려고 하고 어떻게 하든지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온유한 마음을 갖고 있는데 그 세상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하든지 남의 것을 빼앗아서 자기 것으로, 어떻게 하든지 자기, 다른 사람을 낮추어서 자기가 높아지는 것으로 그렇게 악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어, 그 어둠의 생각들로 인하여 부끄러운 것입니다. 스스로 어둠의 생각으로 인하여 어찌할 바를 모르고 결국은 자기가 바꾸어지면 되는데 자기가 바꾸어지지 아니하고 바꾸어지지 않는 이 빛에 대하여 원망하고 빛을 밀어내고 쫓아내고 빛을 정죄하는 그런 것이 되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을 미워했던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 특별히 예수님을 몹시 기다리고 예수님을 가르쳐야 마땅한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 순간순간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때를 기다리고, 특별히 여기 가나의 혼인잔치에 있어서도 어머니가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말하니까 그것이 나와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글쎄 모르겠습니다. 얼마 한두 시간 지나서 바로 예수님이 이 물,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때, 하나님의 때가 우리가 생각하는 상황 속에서 보여지는 것과 다른 것일 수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때에 민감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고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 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 이천이십 년 기간 동안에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아뢰었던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합심해서 기도하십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때를 바라봅니다. 주님은 참으로 미움을 당하고 또 죽음의 위협까지 당하면서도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때에 대하여 민감하게 살았던 것을 봅니다. 오늘 우리가 비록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